네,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리머 오늘도 리플레이 영상 인사드립니다. 오늘 볼 리플레이는 섬도희 덱이고요. 네, 이 섬도희 덱 리플레이가 많다 보니까 섬도희 덱인데 오늘은 뭐지? 상대가 좀 특이한 덱이더라고요. 물족에다가 이걸 해룡족에다가 뭐라 하는 덱인지는 모르겠어. <laughs> 상대해본 적이 없어서 해왕 용기대 막 이런 걸 쓰는데 상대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해왕자 넵트 어비스? 뭐 어비스 덱이라 하던가요 이걸? 아닌데? 뭐라 하지 이걸? 어쨌든 이 덱을 상대하는데요. 일단은 무한포영 무지성으로 날려보고 본 겁니다 지금. <laughs> 뭐지? 이거 패 넣는데 서치 카드길래 일단 무한포영 무지성으로 날려봤는데 그럼에도 전개를 하더라고요. 욕망의 곰치 저도 씁니다. 저거 저는 마린세스 할 때 쓰거든요. 욕망의 곰치. 욕망의 곰치 마린세스 할 때 쓰는데 두 장이나 때려박네요. 패가 말린 건 아닌 것 같고 뭐 욕망의 곰치가 말렸었으면 욕망의 곰치가 두 장이나 없었죠. 그래서 결국엔 세 장 들어보면서 체보료, 머멜 덱인가? 살라키 어비스, 그리고 미치츠, 마법카드 무효하는 거, 왕국의 철벽 나왔기 때문에 왕국의 철벽 세트해주고 요술망치로 이거 유도합니다. 미치츠. 요술망치를 막았네요. 이러면 이제 에리어 제로 발동할 수 있죠. 에리어 제로 발동하고, 저거 뭐야? 호우의 결계상, 이거 결계상이죠. 나오면은 사람 참 빡치게 만든다는 결계상. 예, 열풍의 결계상이었나? 그게 무효, 금제를 먹었잖아요. 근데 또 증식기지가 날라오네요. <laughs> 싱크로 소환 하려니까 증식기지 날라와서 일단 싱크로 소환 포기하고, 싱크로가 아니지, 링크 소환 포기하고, 에리어 제로 효과, linkage 쓸 생각이었지. 링크 소환 애초에 안 할 생각이었고, 로즈의 코스트를 보내면서 engage 가져옵니다. 내가 운이 좋게 이번엔 3장 까는데 engage가 나왔네요. 이게 진짜 운이 나쁠 때는 3장 까도 안 나오거든. 뭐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멀티로 깔고요. 멀티로 서치하고 멀티로 깔고 그냥 턴을 넘겨줍니다. 증식기지가 있기 때문에 engage가 있어서 왕국의 철벽도 있고요. 이러면은 이제 멀티롤 동력을 무한동력 돌릴 수 있는데 해피의 깃털이 튀어나오네요. <laughs> 증지, 해피의, 와, 여기서 또 증지가 튀어나오고, 와, 증지 두 번에 어떻게든 꾸역꾸역 처먹겠다. 야, 증지 아니 몇 장이야? 아니 덱 40장 덱에 증지 3개 꾸역꾸역 쳐놨어도 이씨, 이거 하는 동안에 증지 2장 먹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아니야, 진정해. 괜찮습니다. 일단 카가리만 소환할 거거든요. 이게 원래는 이 에리어 제로가 묘지로 보내줘서 그것도 소환할 수 있었는데 레이도 소환할 수 있었는데 레이는 굳이 안 소환했습니다. 주지 않겠다는 거죠. 증식기지를 안 주겠다. 이번 턴에서 죽는다면 차라리 죽겠다. engage만 서치해오고 그냥 넘겨줬습니다. 묘지에 지금 마법카드가 4장이 있기 때문에 engage만 패 들고 있고, 코랄 아네모네?
상대는 킬각이 안 나왔나 보네요. 호우의 결계상 깔아서 이제 특수소환 막겠다는 거죠 지금. 이러고 라이프만 최대한 깎고 넘겨주겠다. <coughs> 이러면 패 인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뭐 특수소환이야 저거 치우고 하면 되니까 혼의비트 이러면은 인게이지로 애프터버너 가져오면서 한 장 드로우. 자, 말살의 지명자 이거 꼭 필요 없을 때만 나오더라. 씨. 쓸 데도 없는 거죠. 호우의 결계상 애프터버너로 치워주고 혼의비트로 특수소환하면서 카가리 링크 1 섬도희 카가리 소환하면서 섬도희로 아니 카가리로 묘지에 있는 인게이지 세이브 재우면서 인게이지 다시 발동해서 이번엔 멀티롤로 서치할 겁니다. 그쵸? 멀티롤. 아, 왕국의 첩이 깔렸었던 게 아쉽네요. 자, 멀티롤 효과, 멀티롤 발동하고 테라포밍으로 에리어 제로 서치해오고요. 에리어 제로 발동하고 에리어, 이 섬도희 아니지. 카가리가 타점이 높기 때문에 카가리 효과로 이 높은 타점을 일단 몬스터 치워주고, 아, 로제도 나오네요. 근데 아, 내가 여기서 이제 정보의 불균형, 제가 얘가 파괴되면은 뭐 특수 소환한다 이걸 몰랐어. <laughs> 얘를 파괴했었어야 됐었는데 할 거면은 차라리 가져가게 했었어야 되는데 특수 소환해서 호우의 결계상이 또 튀어나오더라고. 이래서 이제 로제가 소환이 안 되더라고요. 맞아, 이 엑스트라 좀 몬스터 치우면 원래 로제 나오는데 로제 소환해서 이제 지금 나올 생각이었는데 또 파괴까지 하더라고요. 해왕 등장비용으로. 그래서 에리어 제로로 지금 필요없는 말살의 지명자를 다행히도 레이가 나왔죠? 이러면 레이 일반 소환합니다. 제가 혼의비트로 소환했기 때문에 1소권이 남아있고요. 레이로 섬도희 시즈쿠 물만 소환하면 되는 겁니다. 물속성밖에 특수 소환 못하면은 시즈쿠 물속성이거든. 자, 위도우 앵커 서치하고 위도우 앵커 효과로 호우의 결계상을 했다가 다시 돌려주고 멀티로 효과로 위도우 앵커하고 인케이지를 깔아줍니다. 링케이지를 깔아주고요. 상대 또 전개를 시작을 하는데 마린세스 코랄 아네모네 효과로 소생 스킬려는 거 위도우 앵커로 막아주면서 가져오고, 이러면 패 한 장에서 웬만한 거 못할 거 같다 싶었는데, 아니 꼭 12시는 이럴 때만 저 졸겸 이런 거 가져가더라. 12시는 꼭 어떻게든 틀어 막았다 싶으면은 이 top draw가 이런 거야. 12시는 그래. 근데 어전시합 의미 없어요. <laughs> 저 어전시합 별 의미가 없죠? 자, 여기서 인게이지를 세트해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제어가 되긴 하지만 여기서 링케이지로 시즈쿠 치우면서 시즈쿠 다시 하면은 묘제 인게이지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인게이지를 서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인게이지 서치해오고 드로우. 이번 재밍 웨이브 나쁘지 않죠? 세트 카드가 있기 때문에. 자, 재밍 웨이브로 세트 카드 파괴해주고요. 어전시야 발동하지만 의미가 없어요. 대상 지정이어서 이제 발동을 해도 파괴가 되고, 이걸로 이제 호의 격상 치워주면 됩니다. 그럼 저 특수 소환할 수 있죠? 호의 격상 치워주고, 자, 인게이지로 서치를 해오려고 하는데 상대 결국 나갔네요. <laughs> 증식해지 두 번 하고 해피의 기타 쳐맞았는데도 어떻게 꾸역꾸역 이겼던 판이었습니다. 네. 그나마 상대 덱이 좀 마이너한 덱이어서 <laughs> 꾸역꾸역 해서 이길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저기 스프라이트 덱이었으면은 못 이겼어. <laughs> 한 장으로 진짜 미친듯이 전개하고 막 해서, 또 심지어 스프라이트는 기간틱으로 씨 레이 소생도 막는다고. 다행히도 좀 마이너한 덱이어서 이겼다 싶었네요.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생방송을 할지 모르겠는데, 네, 하게 되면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